이백오십인데 이백오십 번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문제 읽자 플러스 k는 영에 두 근의 비가 이 대 오래. 그럼 이 대 오 뭐라고 둘까? 이 알파랑 오 알파 요렇게만 두면 되겠다. 자, 그런 다음에 시험 문제는 문제 읽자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은 영에 두 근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하, 이런 거지. 봐봐. 아, 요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a분의 c 이게 답하면 된다는 얘기야. 즉 뭐만 구하면 된다? k만 구하면 된다. 그래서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얼마야? 칠 알파는 오케이. 두 근의 합 칠 알파는 마이너스 a분의 b. A 얼마 됐어? 칠이, 칠이 됐단 말이야. 그지? 그럼 알파는 얼마야? 일이니까 두 근이 뭐하고 뭐였단 얘기야? 이하고 오였단 얘기야. 알파 대신에 일 넣은 거니까 이렇게. 그럼 두 근의 곱은 다 같이 a분의 c에서 k가 되지? 됐지 됐지? 두 근의 곱이 얼마란 얘기야? 십이란 얘기야. 써볼까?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칠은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a분의 c
마이너스 십칠.
이렇게 답하면 된다는 얘기야. 그렇게.